안녕하세요. 해외 발송입니다. 미국은 개인 물품 수입 시에 세관과 관세국 CBP의 통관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 개인이 수입하는 물품의 종류와 가치에 따라 통관 규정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안내드리는 내용은 일반적인 경우에 해당하는 정보이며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1. 면세 한도. 미국의 개인적인 용도로 수입하는 경우에는 일부 물품은 면세로 통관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면세 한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관세를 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면세 한도는 800달러 이하이며 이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추가 관세가 부과됩니다. 2. 세금. 일부 물품은 면세지만 물품의 가치에 따라 추가로 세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알코올, 담배, 화장품 등에는 추가적인 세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3. 금지 물품. 일부 물품은 미국으로 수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약류, 위조품, 저작권 침해 물품 등은 미국으로 수입이 불가능합니다. 이를 위반하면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4. 신고. 면세 한도를 초과하는 경우나 추가 관세를 내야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세관에 신고해야 합니다. 신고를 하지 않고 물품을 지니고 들어가면 불법 행위로 간주되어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5. 검사. 세관 담당자는 물품을 검사하여 금지 물품이나 위반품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물품이 검사를 받게 된다면 추가적인 수수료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으로 개인 물품을 수입하려는 경우 해당 규정을 미리 파악하고 세관과 관세국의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미국으로 음식물이나 건강보조식품 등의 개인 선물을 보낼 경우 아래의 사항을 주의해야 합니다. 1. 금지 품목 확인. 먼저 미국으로 수출이 금지된 식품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일부 식물, 과일, 육류, 유제품 등은 미국 도착 시 처분될 수 있으므로 사전에 세관 또는 미국 농림부 USDA 홈페이지에서 금지 품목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2. 패키징. 음식물이나 건강보조 식품 등을 보낼 경우 제품의 내용물이 누출되지 않도록 충분한 패키징이 필요합니다. 내용물이 흘러나오거나 누출되면 미국으로 수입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3. 신선도. 음식물이나 건강보조 식품은 신선도 유지가 중요합니다. 미국으로 보내기 전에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식품의 상태가 좋은지 확인해야 합니다. 4. 서류. 음식물이나 건강보조 식품 등을 미국으로 보낼 경우 해당 제품의 원산지, 성분, 유통기한 등을 기재한 서류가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미국 세관에서 선별적으로 검사를 할 수 있으므로 서류 작성에 유의해야 합니다. 5. 관세. 미국으로 개인 선물을 보낼 경우 미국 세관에서 관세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이를 피하려면 개인 선물의 가치가 100달러 이하인 경우에는 면세로 보낼 수 있습니다. 6. 세관 신고. 개인 선물의 가치가 2,500달러 이하인 경우에는 미국 세관에 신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개인 선물의 가치가 2,500달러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미국 세관에 신고해야 합니다. 따라서 미국으로 음식물이나 건강보조식품 등의 개인 선물을 보내려는 경우 해당 규정을 미리 파악하고 적절한 패키징과 서류 작성, 관세 및 세관 신고를 준비해야 합니다. 또한 규정이 자주 변경될 수 있으므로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가로 미국으로 개인 선물을 보낼 때에는 우체국 또는 택배사를 이용하여 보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때 해당 우체국 또는 택배사의 규정에 따라 보내는 방법이나 요금 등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세부 사항에 대해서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국으로 개인 선물을 보내기 전에는 미국에 있는 해당 개인의 관세 및 세금 규정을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개인 선물의 가치가 일정 이상인 경우 수입 세금이 부과될 수 있으므로 이를 고려하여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외 발송은 일어서서 새 친구 하나입니다.